요 CIC 문제라면 뭐 만원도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7 시리즈입니다. 자, 오늘은 판매 영상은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슨 영상이냐? 오늘은 이런 세월 지난 수입 대형 세단 폭탄 수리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 녀석 F바디 후기형입니다. 자, 후기형부터는 라이트 그리고 하단 안개등이 달라진다. 하단 범퍼도 달라집니다. 자, 전면부가 확실하게 달라지죠. 매우 고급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후기형 개조입니다. 신형 개조 차량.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후기형 개조 차량 소개해 드리려다가 저 폭탄 맞았습니다. 그런데 두렵진 않아요. 후기형 개조는 상태가 미비해도 팔린다. 누구에게? 항상 강조드리는 두 가지를 안 하는 분들에게는 이 차는 눈 깜짝할 사이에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제가 이걸 타면서 컨디션을 제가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린 후 판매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지, 아니면 이 상태로 눈 깜짝할 사이에 판매를 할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이거 왠지 갖고 놀고 싶어져서 제가 컨디션을 복원하면서 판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외판 상태 매우 멋있죠. 이제 외판에서는 뭐 미비한 점은 없습니다. 뭐 도색이나 이런 거 필요한 부분은 있지만 그런 것 때문에 수리비폭탄 그런 말 못 씁니다. 자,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단차가 있죠. 그런데 이런 거 수리비폭탄 축에도 못 낍니다. 외판 미비한 점들은 그렇게 비싼 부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녀석 고스트 도어가 들어가는데 운전석만 고장났습니다. 이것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 비용이 저렴하기에 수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리비 폭탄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 10만원, 뭐 20만원 이런 거 갖다 말씀드리는 거 아니겠죠? 여러분들도 생각하시는 수리비 폭탄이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녀석 몇백만 원 터졌습니다. 일단 외판은 이렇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수리비폭탄 실내에서 과연 터질 수 있을까요? 실내에서도 사실 크게 터질 게 없죠. 뭐 가죽 시트가 전체적으로 뭐 찢어져 있거나 그러지 않은 이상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자, 실내 매우 깔끔하죠. 그리고 이제 F바디의 고질병, 손잡이 쪽에 보세요. 고무가 삭아서 뜯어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뜯어지죠. 근데 이건 문제가 안 돼. 벌써 시켰어요. 6만원이면 이 도어 손잡이 쪽 한 대분을 구입할 수 있다. 그리고 순정처럼 이런 매트 블랙, 검정 무광이나 이제 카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매트 블랙과 카본 둘 다 시켰다. 저번에 카본을 껴봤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는 매트 블랙 껴보고 카본으로 변경 원할 때는 그냥 이렇게 들어서 다시 교환하면 됩니다. 이런 것도 수리비폭탄 이런 거 축에도 못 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중고차 구입 후 세워둘 거 아니라면 굴려야겠죠. 자, 중고차 구입 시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외판 상태, 실내 상태, 그리고 옵션, 작동 테스트 유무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주행 성능이다. 출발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수입 대형 세단 수리비폭탄 맞기 싫으신 분은 충분한 시운전과 시운전 후 괜찮다 판단될 때는 센터 점검하고 구입하십시오. 자, 저는 매입 시 센터 점검에 센자도 못 꺼냅니다. 누가 좋아해? 가라 그럽니다. 그나마 시운전 좀 요청해서 들어주시는 분이 약 30에서 40% 정도, 6에서 70은 거부를 하죠. 시운전을 차주분들이 거부를 합니다. 그럼 세워놓은 상태로밖에 판단할 수밖에 없고. 자, 오늘 매입하러 온 차량은 이 차량이에요. 네, 그리고 패드, 디스크 다 교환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상태는 스펙 대비 이 차량을 내가 매입했을 때 가격이, 마진이 괜찮냐 안 괜찮냐, 이 판단만 해서 구입을 할 수밖에 없는 실정이에요. 현실이 그래. 근데 저는 요 시운전을 좀 많이 쪼르는 편이죠, 차주분들한테. 근데 이 차량 시운전을 했는데도 이 도로 상황이 여의치 않았었어요. 고속 테스트는 못 해봤어요. 이 밟을 데가 없어. 동네가 다 학교야. 뭐 다 30km, 50km 밖에 못 달리는 거예요. 충분한 시운전을 못했어요. 차주분께서 허락까지도 해주셨는데 충분한 시운전을 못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났다. 와, 첫날은 미션도 안 튀었었어요. 그냥 동네 마실 슬슬 다니니까. 근데 이제 매입 후 고속 테스트 해보려고 하니까 미션이 튀더니 그때부터 또 튀네 계속. 전 차주분도 미션 튀는 거에 대해서 알고 계셨더라고요. 제가 어느 정도 어필을 했더니 그거 잡으려고 미션 쪽으로 수리는 했었는데 올 교환이 아니다 보니 증상을 못 잡으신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좀 잡으려고 노력을 하셨으니까 뭐 어쩝니까. 알겠습니다 하고선 했는데, 사실 이거를 잡기에는 이 증상 때문에 비용이 너무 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 미션이 감속 시에 튄다고 해서 차가 뭐 바로 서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이 상태로도 몇 년씩 가고도 합니다. 근데 이제 불쾌하지 이 증상이. 요런 증상 시운전 확인 안 하고 구입하시는 분들은 100% 캐치 못하고 사는 겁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두 가지를 안 하는 분들에게는 이 차는 눈 깜짝할 사이에 판매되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고속 테스트 해보자. 다행히 이 출력 제한 이런 건 안 떠요. 잘 나가요. 출력 제한 안 뜨고 잘 나가. 브레이킹 시에도 살짝 유격 있어, 흔들림. 왜냐하면 얘는 저속 구간에서도 핸들 유격하고 하부 유격이 있거든요. 그것도 캐치를 못했어요. 이 저속 구간만 다니다 보니까 캐치를 못했어. 그거 두 개, 미션 튐하고 요거, 그리고 또 하나 있었다. 제가 매입 당시 그날은 에어컨이 잘 나왔었거든요. 그 다음날 갑자기 또 에어컨이 안 나와. 이게 뭐야 이거. 그리고 봤더니 컴프에서 누설이 있더라고요. 일단 에어컨 냉 충전하고 지금 며칠 이렇게 테스트 해보는데 에어컨은 좀 나오긴 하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아, 그리고 맞아, 얘 후방 카메라도 안 돼. 후방 카메라가 안 되는데 이 증상들을 진단을 못 내리더라고요. 아예 그 후방 카메라 기능이 안 돼. 후방 카메라 화면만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요 메뉴에서도 먹통이 돼 버렸어요. 다 찾아보자. 하부 핸들 유격, 그리고 고스트도 안 되는 거, 후방 카메라 안 되는 거, 패널 요 CIC 문제라면 뭐 400만 원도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고쳐? 못 고치지. 이 차에 400 어떻게 바릅니까? 후방 카메라 하나 안 나온다고. 미션 튐 보세요. 지금 요 요철 구간에서는 소리가 안 나. 자, 들어보세요.
이봐, 소리가 안 나. 그리고 제가 센터도 갔다 왔어요. 하부 이거 다 괜찮대. 안 보인대. 부싱도 다 좋대. 그리고 하부도 다 어느 정도 갈아놨대요. 이런 부분들 대형 세단 타면서 이런 것 때문에 돈 쓰는 사람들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무언지도 정확히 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이런 거 이제 진단이 안 되니까 이런 거 잡으려고 돈 쓰다 보면 진짜 많이 써요, 하부 쪽. 그럼 뭐 이거 진짜 뭐 정품으로 다 교환한다 그러면 1,000만 원이 넘습니다. 뭐 이거 400, 미션 한 500, 어휴, 말도 안 돼. 이 상태로 판매를 해야 돼요. 뭐 이런 작은 것들, 에어컨 콤프 누설이나 이런 거 이제 크지 않은 돈에서 해결이 되니까. 그리고 실내 버튼류, 까짐류 이런 거는 큰 돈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큰 돈 들어가는 거 미션, 이 후방 카메라 이런 부분들은 수리를 해서 판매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 두 개만 교체한다 그래도 얘 400, 얘 500, 900이에요. 이거 말이 안 되거든. 그렇다고 해서 이거 미션이 조금 감속할 때 튀는 거지 가속이 안 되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7 시리즈, 걔는 이제 F바디 초기형, 그렇게 미션 튐이나 이런 것도 없었고 하부 상태도 너무 좋았어. 근데 출력 제한이라는 게 있었죠, 걔는 가속 시에. 그리고 그 차는 그 상태에서 저희가 수리하는 과정 중에 알선 딜러가 판매를 했어요. 미비한 상태인데도 알선 딜러들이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 구입하려는 손님들도 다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냥 100만 원 정도 지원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 출력 제한 때문에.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이유는 저렴해서죠. 저렴하면서도 자기가 원하는 모델들이 있고 다양한 특성들이 있는데, 중고차 구입 잘 사는 건 다른 거 아니에요. 구입 후 수리 유지비가 가장 적게 들어가는 차입니다. 얘는 제법 들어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좀 타면서 컨디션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 하부도 어느 정도 손을 대놨으니까 안 되는데 찾아가지고 컨디션을 올려볼게요, 제가. 아, 그리고 얘 모터 소음이 또 크죠? 맞아, 모터도 교환을 해야 돼. 교환 아니면 수리. 교환 수리하게 되면 약 50만원, 교환이 아닌 수리하면 한 5만원 정도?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F바디 요 송풍 모터 소음 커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콤프 돈다. 에어컨은 아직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콤프에서 누설이 크지 않으면 에어컨 사용 기간 동안 충전을 해서 사용도 가능한데, 이 누설 양이 많을 때는 충전을 해도 또 해야 되고 또 해야 되고 하니까 수리를 해야 돼요. 자, 아무튼 상태가 이렇습니다. 저도 시운전으로 차량 테스트 시 충분한 시간 그리고 여러 도로 상황 이런 데서는 캐치가 잘 되지만 제한적인 시운전에서는 놓치는 부분들이 저도 있습니다. 충분히 시운전하면서 체크했다면 이런 미비점들 다 파악이 됐겠지만 그렇지 못해서 매입 후 파악을 하게 된 거예요. 돈이죠, 돈. 여러분들도 중고차 구입하실 때 충분한 시운전 그리고 마음에 드실 땐 센터 점검해서 구입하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저도 상황에 따라 실차 확인을 미비하게 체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운이 좋을 때는 수리비로 이어지지 않지만 운이 나쁠 때는 수리비로 이어진다. 자, 차량 외관, 실내 상태, 옵션 테스트는 진짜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시운전과 시운전 후 마음에 들면 센터 점검 소견을 듣고 구입 결정을 한다. 그리고 시운전하는데 마음에 안 들어, 안 사면 되지. 간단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일모터스 성원과 구독 감사드리고요. 다양한 차량 좋은 정보, 좋은 가격으로 소개 올리겠습니다. 저는 2차 고속 테스트 한번 다시 해보고 복귀하겠습니다. 아이고, 얘는 잘 나가. 출력 제한 안 걸려.
근데 740 잘 나간다. 오씨. 오씨, 무서웠어. 자, 하나 더. 제가 가속할 때 지금 약간 휘청휘청 거렸었죠. 오씨, 오씨. 이게 하부가 안 좋을 때 요런 게 더 있어요. 하부가 좀 짱짱한 애들은 이런 게 덜하죠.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저도 상황에 따라 실차 확인을 미비하게 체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운이 좋을 때는 수리비로 이어지지 않지만 운이 나쁠 때는 수리비로 이어진다.